안녕하세요, 하모니 성도 여러분. 신훈식 목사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이렇게 새롭게 하모니 책방이라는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하모니 책방은 하모니 공동체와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그 한 권의 책을 선정해서 저와 김신애 전도사님이 그 책의 내용을 요약해서 나누는 방식으로 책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번째 책으로 팀켈러 목사님의 결혼을 말하다 라는 책을 가지고 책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이 책의 주제는 현대인의 뒤틀린 결혼의 실타래를 풀다라는 그런 주제를 갖고 있는데요. 결혼의 성경적인 접근과 그리고 그 원리를 함께 나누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영상 영상마다 이렇게 제작을 해서 성도님들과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길지 않는 시간 안에 한 영상이 제작되려고 합니다. 여러분 적극적인 참여와 많은 관심과 그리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첫번째 시간으로 챕터 1 결혼에 대한 잘못된 시각을 바로 잡으라 라는 그런 주제로 나누려고 합니다. 챕터 1 서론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결혼에 대한 사람들의 다양한 관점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결혼은 하나님을 아는 것 같이 힘들고 또 때로는 어려움이 따르지만 그만큼 보람있고 경이로운 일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러면서 결혼의 성경적인 정신을 깨닫는 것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라고 서두를 열고 있습니다. 네, 미국이라는 나라의 이야기지만 지난 40년 동안 결혼 선행 지표, 즉 결혼 건전성과 만족도를 나타내는 어떤 실제적인 자료를 토대로 보면 결혼에 대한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급증하는 이혼율과 결혼 적령기의 결혼율이 현저히 줄어드는 수치를 근거로 이 시대의 결혼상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수치는 결혼에 대한 경계심과 비판적이고 비관적인 사고방식이 우리 사회에 얼마나 자리 잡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5세부터 39세까지 인구 중 4분의 1은 결혼을 하지 않은 채 이성 파트너와 살고 있는데 바로 동거죠. 그 이유는 다 결혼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거라는 형태가 마치 결혼을 실패하지 않기 위한 방편의 이유로 그렇게 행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혼전 동거 커플들은 결혼한 뒤에 그러니까 헤어질 확률이 굉장히 더 높다라는 그런 조사 결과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결혼 적령기 세대가 동거를 선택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경제적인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결혼하기 전 경제적인 준비를 하겠다는 것인데, 하지만 그 실제를 보면 도리어 결혼이 가져오는 놀라운 경제적인 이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결혼을 하면 경제적으로 더 안정감을 누린다라는 것이죠. 또 결혼을 기피하는 다른 이유 중 하나는 결혼을 하면 삶이 더 불행해질 것이라는 부정적인 시각입니다. 특히 도시화된 젊은이들이 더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관련된 연구들과 그 조사를 살펴보면 결혼 후 5년 안에 더 행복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결혼의 유익에 대해서 이 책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저자 팀켈러 목사님은 결혼의 부정적인 시각에 대한 부분을 수치와 이런 연구 자료를 토대로 근거 없는 시각임을 논리적으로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사회의 현실은 결혼 비관론이 어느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사랑하고 후손을 낳으며 안정감을 누리기 위한 영구적인 연합의 관점에서 양쪽 당사자의 개인적인 만족을 추구하기 위한 그저 한시적인 성적 계약이라는 개념으로의 변화에 그 이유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팀켈러 목사님은 개신교에서는 결혼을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이롭게 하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책에서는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결혼관은 부부는 하나님이나 사회에 대한 책임을 감당하기보다 오로지 자신만의 이익을 위해서 결혼하는 세태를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즉 결혼을 통한 우리라는 문제보다 나 자신의 문제가 더 중요해진 시대라는 것이죠. 지금 우리의 결혼 생활을 보면 이러한 세상적인 관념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남편과 아내를 위한 헌신보다 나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더 추구할 때 가정의 문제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는 냉철한 시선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팀켈러 목사님은 결혼을 말하다라는 이 책의 서두에서 바로 이러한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내용이 완벽한 소울메이트를 찾아서 헤매다라는 소제목의 내용입니다.
흔히 우리가 추구하는 완벽한 소울메이트는 도대체 무엇을 가리키고 있을까요? 이 화이트헤드와 또 파나노라는 학자들이 연구로서 결혼에 대한 국민의식에 따르는 완벽한 소울메이트가 되려면 두 가지 요소가 필수적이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신체적인 매력과 성적인 끌림이라고 그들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을 몇 년 이상 해온 부부는 이 부분의 한계성을 절실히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갓 이혼한 이들을 대상으로 한 인터뷰를 보면 가장 부각되는 주제는 이 섹스라는 주제였습니다. 이 여성의 시각에서 성적인 매력과 끌리는 감정은 그 잘 맞는 대상을 고르는 기본 요건 중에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을 해본 결과 이혼한 이들은 이것이 결혼에 대한 지속적인 어떤 중심적인 이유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실제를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반면 남자들은 의외로 성적인 매력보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고 바꾸려 하지 않는 배우자를 더 중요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한 인터뷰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천생연분을 만난다면 아무것도 바꾸지 않고 살던 대로 쭉 살아도 괜찮을 것입니다. 라고 엄청난 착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거 전통적인 결혼관의 경우를 살펴보면 결혼은 서로 의지하는 새로운 관계를 세워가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고 그것을 중요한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혼에 대한 인식조사에 따르면 대부분의 남성들은 자신들의 자유를 중요하게 여기는 반면 여성과의 관계는 그 관계 가운데는 중요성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고서에서 동거를 정의하기를 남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집안에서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생활을 하고 여자친구에게 성적인 만족을 채우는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독립적인 생활을 계속해서 즐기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동거의 목적이 완벽한 결혼을 목적으로 두고 있다면 동거는 결코 온전하고 또 성경적인 결혼관을 형성하는 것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음을 이 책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고 자신의 갈망을 성취시켜줄 배우자를 원하는 이 비현실적인 기대는 결코 서로에게 모두에게 결국 실망을 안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남녀 모두가 결혼을 인간으로서의 면모를 온전하게 가다듬고 공동체를 완성해가는 통로가 아니라 개인적인 삶의 목표를 이루는 수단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수단이 섹스에 관련되어 있던 자신의 자유스러운 삶의 목적이 있던 그것은 결코 온전한 결혼관이 아닙니다. C.S. 루이스는 사랑과 결혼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이든 사랑하라. 그렇게 할 때 당연히 마음에 탈이 날 수도 있으며 다칠 수도 있다. 만약 한 점의 상처도 없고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싶다면 아무한테도 마음을 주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 상처를 입지는 않을 수 있지만 그 삶은 비극을 겪는 지옥살이가 될 것이다. 오늘은 결혼에 대한 잘못된 시각을 바로잡으라 라는 챕터에서 이 절반 정도 되는 분량을 간단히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잘못된 결혼관에 대한 문제 제기와 실제로 세상이 가지고 있는 결혼관의 모순이 무엇인지를 살펴봤던 시간입니다. 앞으로 하모니 책방 시간을 통해서 성경적인 결혼관이 무엇인지, 특별히 팀켈러 목사님이 연구하신 성경적인 결혼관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같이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좀 재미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유익한 시간들을 가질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시청해 주시고요. 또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결혼을 말하다 라는 책의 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평안한 시간 보내세요.